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작은 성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자신이 하는 일이 조금이라도 잘 풀릴 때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 작은 성과가 주는 기쁨이 그 다음 걸음을 내딛게 하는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흉내조차 내기 어려울 만큼 몰입한다는 것이죠. 잠도 줄이고 식사도 놓치고 사람 만나는 시간까지 줄여가며 자신이 원하는 일에 온 마음을 쏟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일은 단순합니다. 그 과정에서 작은 결과들이 계속 확인되기 때문입니다. 아주 미세한 성과가 내가 가는 길이 맞구나 라는 확신을 주기 때문이죠. 속담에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습니다. 거대한 성취도 결국 작은 발걸음에서 시작됩니다. 헬렌 켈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은 성취의 반복이 위대한 변화를 만든다. 우리는 종종 큰 목표만 바라보다가 정작 작은 중요한 오늘의 작은 성과를 놓치고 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인생을 움직이는 힘은 거대한 성공이 아니라 자주 찾아오는 작은 기쁨과 작은 성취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할 때 잠시 돌아보면 분명히 성과가 있습니다. 아주 작더라도 오늘 잘 살았다라는 감각을 만들어줍니다. 결국 오늘의 작은 성과가 쌓여 내가 원하는 미래를 만들게 됩니다. 여러분, 성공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성과를 알아보고 그것을 챙기며 사는 삶, 그것이 결국 큰 변화를 만드는 삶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장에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